아! 맞고 가지. 변신 풀리는데. 아씨. 그 세 시 쪽에 자리 있긴 해요. 그쵸, 세 시 쪽에 자리 있어요.
어?
아! 안 돼!
갔군요. 영전 십 초 정도?
됐다, 세 개만 썼다. 와, 이거 댐가 없었으면 죽었다, 지금. 아, 나 안 줄 알았네. 나네? <laughs> 안 줄 알았는데, 나네?
더 써놔야지.
아우, 아파라, 씨. 곱하기 사 있어가지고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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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죽었어요?
갔다. 어어어?
어? 뭐야? 아니다.
어이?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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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 다 터지, 터지는데?
다섯 시. 어?
왜요?
<laughs> 맞아.
죽으셨어.
알파 초.
어? 난 봤어.
어. 아, 이 사람 뭐함? 여기 왜 뭐가 없네 여기?
모샘님 컷?
아, 이거.
어! 나도 컷!
아, 아니, 왜 거기서 맞아요?
<laughs>
어, 이거 나 죽는 거 아니야?
어어! 어! 모샘님 진짜.
어, 제발.
아, 살았다.
요요요요요요요요. 요요요요요.
으악!
아.
어? 간단 말이에요. 이거 원래 안 던지는데 모르잖아.
네.
근데 잘 봐요. 얘 찍을 때 이렇게 오더라고, 그, 그 줄기가. 근데 웃긴 게 뭐냐면은 줄기가 여기는 안 와요. 여기 안전인가?
뭔 줄기요?
아, 여기 오네? 미안해요.
아, 오케이.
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다음.
자, 이제 다음.
<laughs>